가 물이 새요. 물을 내렸을 때 물이 철철철 내리는 이런 현상이 발생하죠. 안에 뭔가 문제가 있는. 변기 눈높이가 안 맞으니까 메지가 조금만 움직여도 깨지는 거고요. 요거에는 메지가 붙어 있는 게 아니거든요. 지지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건 실리콘으로 작업을 해야 돼요. 안 붙어요. 그냥. 수평 맞췄고요. 위치 고정하고 흔들림 없게끔 고이, 고이고요. 다시 실리콘 작업 들어갑니다. 잠깐만요. 하여튼 충격 주면 안 돼요.
네, 충격 주면 안 된다고요?
예, 틀어지기 때문에.
아, 그래요? 알겠습니다.
네.